안녕하세요. 화점언니입니다. 제가 얼마 전부터 이 머릿결에 대해서 좀 <laughs> 실험을 하고 있었는데요. 저는 이 헤어 로션도 사봤는데 가격이 솔직히 좀 헤어 로션이 비싸잖아요. 그리고 또 그렇다고 딱히 막 머릿결이 좋아지는 것 같지도 않고 해서 제가 제 나름 헤어 로션을 만들어 보려고 이 콜라겐이 피부에도 좋지만 머릿결에도 좋잖아요. 두피나 이런 데도 이렇게 해주면 아무래도 두피가 건강하면은 머릿결도 잘 안 빠지고 머릿결도 좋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제 생각에 이런 콜라겐이랑 엘라스틴이랑 이런 것들 넣어서 에센스를 만들면 훨씬 내 머릿결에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사실 헤어 로션 좋은 거 많지만 거기에 그렇게 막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가 있진 않잖아요. 왜 화장품도 그렇듯이. 그런데 이렇게 원액을 넣으면 훨씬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콜라겐이랑 엘라스틴이랑 반반 섞어서 계속 썼는데 그렇게 머리를 감고 나서 바르니까 뭔가 이게 머리가 좀 푸석푸석한 것 같기도 하고 좀 머릿결이 좋아진다? 라는 생각이 전혀 안 드는 거예요. 몇 년 동안 그렇게 써봤는데 다 그렇게 제가 염색도 하고 파마도 하고 펌은 근데 그렇게 자주 하진 않거든요. 사실 저는 머릿결 때문에 탈모도 걱정되고 해서 염색은 어쩔 수 없이 헤나 염색이나 이런 것들 한 번씩 하는데 머릿결이 너무 그렇게 좋아진다 이런 생각이 안 드는 거예요. 분명히 좋은 성분을 썼는데. 근데 제가 조금 성격이 둔한 편이라 늦게 깨달았어요. 저는 이렇게 핸드로션 같은 경우에도 핸드로션도 제가 잘 까먹고 잘 안 바르지만 집에서 이렇게 콜라겐 같은 거 좋은 것들 많잖아요. 우리가 흔히 들어보는 EGF 이런 거 있잖아요. 원액들 다 팔잖아요. 그 원액들이 상당히 저렴하잖아요. 사실 이 화장품에 들어있는 EGF 있는 크림이나 콜라겐 들어가 있는 크림 상당히 비싸거든요. 근데 그거를 원액을 사가지고 섞어서 이렇게 손에다 이렇게 발라봤어요. 그랬더니 좀 촉촉가 좋은 것 같은데 금방 이게 또 건조해지더라고요. 손이 금방 건조해져요. 그래서 이게 뭐가 잘못됐나 해서 그 에센스를 발라주고 로션을 발라줬더니 오, 건조해지지가 않아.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느낀 거예요. 아, 이거를 그냥 바르니까 머리가 더 푸석푸석해졌구나, 내 머리가. 그래서 이거랑 로션을 같이 발라줘야 되는구나 라는 거를 느낀 거예요. 그래서 한 두 달 전부터 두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제가 이 콜라겐이랑 엘라스틴이랑 최근에 요거 실크아미노산 요거까지 넣어가지고 그냥 대충 넣었어요. 얘 1대1, 2대 이런 거 안 하고 그냥 대충 넣었거든요. 얘도 좀 넣고 얘는 좀 비싸가지고 조금만 넣고, 지금 엘라스틴 제가 다 써가지고 지금 <laughs> 없는데 아무거나 해도 돼요. 상표 이거 별로 상관없고 원액 제가 좀 좋은 걸로 댓글 쪽에 링크 달아드릴게요. 아무래도 거기가 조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그냥 요거 좀 싼 거 썼는데 요거 써도 나쁘진 않은데 그거 좀 더 좋은 것 같아서 제가 그것도 써봤었거든요.
그거를 댓글로 달아드릴 테니까 거기 들어가셔서 구매하셔도 되고, 요 콜라겐이랑 엘라스틴 좀 더 나는 넣고 싶다 하면 요거 실크아미노산 요거를 좀 넣어가지고 섞어요. 통 요런 데다 섞어가지고 얘를 요렇게 짤고, 요런 로션 있잖아요. 얘도 같이 짜라요. 얘도 같이 짜라가지고 이제 이 그 에센스 좀 넣고, 그래서 이렇게 비벼가지고 이렇게 지금 제가 손에 발랐지만 머리에 바르면 돼요. 머리카락에 바르면 돼요. 금방 샤워하고 머리 감고 나서 이제 로션 바르고 머리에도 우리가 이렇게 얘랑 얘랑 에센스 만들어서 그냥 섞어서 쓰시기만 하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이게 따로따로 다 사니까 얘는 헤어로션 하나 사는 것보다 더 오래 쓰고 더 금액도 더 저렴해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돈도 좀 더 절약되고, 그래서 이렇게 에센스 따로 사가지고 이거 핸드 로션 섞어서, 로션 섞어서, 이건 그냥 일반 로션이에요. 이거 애들도 쓸 수 있는 그런 로션이라서 베이비라고 적혔잖아요. 그래서 그냥 애들도 쓸 수 있는 로션이니까 요 로션 사가지고 평소에 그냥 얼굴에도 바르고 손에도 바르고, 저는 이렇게 손 에센스 만들어 가지고 얘랑도 섞어서 손 에센스 쓰거든요. 그렇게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었는데요. 핸드 로션이나 아니면은 여기 콜라겐, 엘라스틴, 히알루론산 요런 거 사가지고 에센스 만들어 가지고, 히알루론산은 저는 두피에도 바르기도 하고 같이 섞어서 가끔, 아니면 이렇게 손에 바르기도 하고, 아니면은 얘랑 섞어가지고 헤어로션처럼 쓰기도 하고, 정말 이게 활용도가 많기 때문에 원액 이거 하나 사두면 정말 오래 쓰거든요, 여러분. 정말 헤어로션을 사는 것보다 더 효과도 좋고 가격도 훨씬 저렴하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써보시라고 제가 저번부터 이 영상을 찍어야지 했는데 까먹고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 생각난 김에 이렇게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라고. 저는 한 두어 달 써보니까 머릿결이 정말 확실히 좀 좋아진 것 같아요. 그동안 이 머릿결이 너무 얇아가지고 제가 고민이 많이 됐었거든요. 근데 좀 확실히 좀 좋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꾸준히 이렇게 저는 이렇게 써볼게요. 더 좋아지면 또 여러분에게 또 다른 방법이나 있으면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에센스 만들어가지고 꼭 로션이랑 같이 쓰셔야 됩니다. 여러분 구매 링크는 아래쪽 댓글에 남겨둘게요. 여러분이 구매 링크를 통해서 구매를 하시면 저도 이렇게 내돈내산 리뷰에 큰 힘이 되겠죠. 아직까지는 크게 돈이 안 되고 있습니다. <laughs> 자, 이렇게 제가 좋은 제품들, 좋은 리뷰들 제가 써보고 좋은 것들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리뷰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화점언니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고맙습니다.